자, 안녕하십니까. 손빈입니다. 자, 정규장이 끝났는데요. 자, 오늘 특징주 몇 종목 한번 같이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 전에 제가 어저께 일요일 날 영상을 업로드를 했어요. 예, 어제 영상 보신 분들 알겠지만 제가 시작 종목 우선 당장 시작해 볼 만한 종목 네 종목을 추려놨었죠. 자, 추려놨었고, 자, 그리고 여기 관심 종목 보시면 이제 상한가 같은 종목들, 금요일 날 상한가 같은 종목들 한번 방향성 한번 지켜보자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제주반도체는 이제 상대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늘도 시세가 좀 나왔는데요. 시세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전고 돌파하는 건데. 자, 이건 이제 이미 보유자 영역이에요. 예, 초보자들이 따라 들어가기 어려운 위치죠. 주가가. 예. 자, 오늘 윗꼬리가 길었는데요. 예, 긴 이 윗꼬리에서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거 물려도 상관없어요. 사실은 이거 물려도 뭐 가만히 있으면 해결된다 그건 아니고요. 자, 물려도 이거 컨트롤해서 주가가 만약에 주가가 좀 빠지더라도 빠지는 와중에 빠진 이후에 나오는 파동을 이용해서 이거 정리하고 종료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기술적인 부분이에요. 예. 자, 트레이딩 기술 영역인데 이거 조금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제 증권방송이나 이런 데 보면은 제주반도체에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매매 전략을 이야기는 많이 해요. 전략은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가령 목표가 얼마, 자, 지금 이제 매수가 얼마, 그다음에 손절가 얼마 이렇게 해서 다들 가르쳐주고 뭐 수익 챙겨가면서 가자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아니면 조정받을 때 눌림목 잡아서 다시 매수하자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요. 전략은 있는데 전술이 없죠. 전술이 없다는 게 문제예요. 개미들이 증권방송만 보고 수익을 내면 얼마나 좋아요. 수익을 못 내잖아요. 실제 전문가들이라고 나와서 종목을 추천하고 온갖 분석을 다 하시는 분들도 자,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분들이 실제 수익을 내는지 안 내는지는. 왜냐하면 계좌를 안 보여주잖아요. 알 수가 없는 내용이죠, 전부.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전략도 있어야 되지만 전술도 못지않게 중요하다. 전술이라는 건 뭐냐 하면 자, 매수를 어떻게 하고 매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언제 매수하고 언제 얼만큼 매수를 하고 언제 어디에서 매도를 하면서 평단 비중을 끌고 갈 것인가. 스윙 트레이딩 할 때는 이게 핵심이거든요. 자, 그래서 매매 전술은요, 이거는 단타로 하는 거예요. 단타.
예, 일반인들 단타 생각하시면 뭐 이렇게 시세 나오는 종목 들어가서 3%, 5% 수익 내고 끝내고 끊어내고 그 다음에 손실 부분, 뭐 예를 들어서 5일선이 뭐 20선을 이탈한다든지 60선을 이탈하면 손절치고 다른 데 가서 하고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제가 말하는 단타는 그게 아니에요. 자, 평단 비중 컨트롤해가면서 수익을 쌓아 나가면서 스윙 트레이딩을 끌고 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끌고 갈 때 올라가야만 수익을 내는 것이 아니라 올라가다가 생각지 못하게 하락을 만났을 때, 이 하락을 만났을 때도 이 하락 이후에 나타나는 파동을 이용해서 수익을 내는, 자, 그러한 실력을 키우는 게 제가 이야기하는 단타 기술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제가 이제 카페에서 카페 회원님들 대상으로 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는 내용이고요. 자, 저는 이제 매매 전략은 기준선을 사용을 해요. 예, 기준선이라는 걸 사용을 하고요. 예. 자, 기준선은 제가 유튜브에서는 공개를 안 할 겁니다. 기준선은 요거 세력선이에요. 예, 세력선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세력이 컨트롤하는 선. 예. 자, 세력선을 기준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단타를 치실 때는요, 호가선을 아셔야 돼요. 호가선. 예. 자, 호가선이라는 건 뭐냐 하면, 자, 호가창을 보면서, 예, 호가창에 매수, 매도 이렇게 호가 구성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이 호가창을 보면서요, 예, 세력이 컨트롤하는 또 호가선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 이제 단타 칠 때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죠. 예. 자, 호가를 보는 거죠. 호가를 읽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준선을 알아야 전략을 세울 수 있고요. 호가선을 알면 단타 기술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굉장히 고급 스킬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별도로 제가 지도를 하고 있고요. 지금 단타 특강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장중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여기에서 배울 수 있고요. 자, 아무튼 뭐 요 정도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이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는 추격 매수 하지 말고 지금 저점에서 자, 시그널 보면서 예, 상승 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많아요. 예, 그런 종목들 공략하시면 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관찰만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랬고 제가 어저께 바로 시작해 볼 수 있는 종목 네 종목을 언급을 해드렸는데요. 이 네 종목에 대해서 조금만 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예, 제가 2만 원 선 거놓고 목표가까지 말씀드렸어요. 자, 2만 원 치고 갈 겁니다. 이거 오늘 이미 이제 종가 형성은 되어 있는 상태죠. 예. 자, 어저께 상태로 보시면은, 그러니까 이런 거였어요. 이런 상태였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게 기준봉이죠, 지금. 예. 지금 요 양봉이 지금 기준봉이란 말이에요. 자, 기준봉을 봤는데 조정받고 한 번 더 나왔어요. 자, 이러면 이 세 봉을 그대로 그냥 기준봉으로 보셔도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수급이 좀 들어왔죠? 자, 그리고 의미 있는 자리를 지금 돌파하면서 올라왔어요. 자, 조정을 받다가 윗꼬리 길게 줬죠. 자, 수급이 붙은 윗꼬리는요, 이렇게 우상향하다 나오는 이런 윗꼬리죠. 자, 이 상대적인 저점에서 나온 이 윗꼬리는요, 다음 파동의 범위를 알려주는 겁니다. 자, 이거 굉장히 제가 중요한 정보 알려드리는 거예요. 예. 자, 2만 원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나 앞으로 2만 원 갈 거니까 너네들 잘 봐. 이거 보여줄 거예요, 지금. 자, 그리고 나서 하루 조정받고 양봉, 이거래일 양봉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조만간 2만 원 치러 갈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기술적인 걸 이야기 좀 드릴게요. 꼭 올라가야만 수익을 내나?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들어가서 주가가 조정받고 다시 이렇게 약간의 파동만 나와도 또 수익을 내고, 에이, 괜찮으면 이 종목 정리할 수도 있어요. 자, 이런 내용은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고요. 자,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오늘 고가 6%, 종가 5%짜리 일단 작은 양봉이지만 네, 우상향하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또 매수해도 되죠. 자, 홀딩해도 되고요. 네. 자, 그 다음에 NHN, KCP 어저께 제가 이거 바로 시작해도 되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오늘 시초가에 매수를 했다면 자, 그냥 바로 큰 수익 날 수 있었죠. 네. 자, 16%, 고가 16%, 종가 10%짜리 양봉이 나왔고 수급 500만 주, 전일 거래량과 거의 동등한 거래량이 지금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이거를 이런 종목들은 주가 레벨이 지금 올라온 거거든요. 급등이 나온 거죠. 이거래일 급등이 나왔는데, 자, 이 종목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예. 저는 예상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 저는 예상, 전문가들은 다 전부 예상을 하잖아요. 예, 그리고 온갖 지표들, 자, 뭐 예를 들어서 시장 동향이라든지 섹터 동향이라든지 뭐 미국 주식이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하면서 뭔가 자료를 가지고 분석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런 거 안 합니다. 골치 아프잖아요. 그런 이야기를 듣는다고 이해가 되세요? 이해했는데 그걸 차트에 적용하실 수가 있나요? 쉽지 않은 일이죠. 공부 자꾸 많이 하라고 그러는데요. 저는 이 주식은 학문이 아니에요. 공부 영역이 아니다. 이거는 지극히 간단한 거예요. 지극히 간단한데 그 지극히 간단한 기준이 뭐냐? 매수를 언제 하고 매도를 언제 할 것이냐. 기준선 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일단 이런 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바로 나온 거예요. 바로. 예, 저는 이 차트를 보면서 이 차트의 흐름을 보고 자, 이런 양봉이 나올 것이다. 주가 레벨이 올라가는 양봉이 나올 것이다. 그냥 보자마자 아는 건데 이게 마침 바로 나와서 thank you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종목은 어떻게 돼요?
예, 이 윗꼬리는요, 다음 파동 범위 알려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종가에 좀 매수를 좀 하고 주가 조정을 받을 거예요. 윗꼬리가 있으니까 좀 조정을 받고, 주가 조정 받는다는 건 예상하셔도 돼요. 예, 그거는 예상하셔도 돼요. 주가라는 건 한번 올라가면 조정을 받게 돼 있으니까. 그런데 올라갈 것만 예상하면 안 된다. 올라가든 내려가든 다 컨트롤할 수 있는 비중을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예, 그럼 그 비중을 어느 범위 내에서 어떤 파동 내에서 내가 어느 정도 비중을 가지고 있을 것인가. 자, 이게 관건이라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이 종목은 이제 이 파동 범위 내에서 있을 거예요. 이따가 바로 올라가든가 아니면 좀 조정을 받고 기간 조정도 받고 가격 조정 받고 올라갈 수도 있겠죠. 자, 그거는 알 수 없어. 자, 저는 보고 판단하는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일단 보유는 해도 된다. 다만 주가 조정받을 때 비중을 조금 실어주면서 평단을 유리하게 잡아주자. 다음 후속 파동이 나올 겁니다. 자, 후속 파동 얼마? 예, 12,000원 나올 거예요. 예. 자, 한번 꼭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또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이 이슈를 타는 종목들은요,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죠. 지극히 간단한 원리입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거래량 없이 주가 올라가죠. 이거는 매수 자리가 아니에요. 절대로. 무조건 매도 쳐야 되는 자리예요. 보유자가 주가가 올라가는데 거래량 없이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계속 뉴스 나오고 하여튼 이슈 붙고 그럴 거 아닙니까? 근데 거래량 없죠. 무조건 매도 치셔야 돼요. 이런 데서 물려 계신 분들 보통 많이 봤죠. 여기 물려 있어도 사실은 이런 흐름 만나면요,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은 이제 구체적인 기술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에 대해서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저희 카페 오세요. 예, 카페 오시면 제 카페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네. 자, 여기 저희 카페예요. 네이버 카페, 손빈 주식이라는 네이버 카페고요. 오시면은 제가 컨텐츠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줌 트레이딩 하고 있어요. 예, 매일 줌 트레이딩, 우리 회원님들하고 줌 트레이딩, 이거 다 줌 트레이딩 영상들입니다. 이거 전부 아침 9시부터 11시까지 제가 실시간 트레이딩 하는 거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건 유료예요. 예, 유료니까 뭐 거부감 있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 자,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차트를 보고 어떤 식으로 트레이딩 하는지 관심 가져보시기 바라고요. 예. 자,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자, 스마트 트레이더 시스템 좀 더 가지고 있어도 되고요. 자, 조정받을 때 평단 좀 유리하게 잡아주시고 다시 반등 칠 때 수익 내시면 되고요. 다음 목표가는 12,000원 일단 가까운 목표가 잡았고요. 자, 그 다음에 NHN KCP, 아, 죄송합니다. 이 NHN KCP를 얘기했죠, 제가 지금. 네.
자, 광명전기. 자, 광명전기는 그저께 제가 어저께 차트 이걸 본 거예요. 이걸 본 거고요. 자, 수급이 붙었죠. 수급이 붙었을 때, 자, 이 종목을 잘 보셔야 되는데, 자, 수급이 붙었는데 없다가 붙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파동이 이렇게 죽었죠. 저는 이거 C 파동이라고 합니다. 자, 꼬꾸라지는 파동. C 파동이 나오는데 C 파동의 시작에서 윗꼬리를 달고 있는 매집봉이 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단서예요. 차트 보는 기술입니다. 그 다음에 C 파동 아래로 흐를 때 매집봉들 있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종목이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이런 양봉이. 그러면 이런 양봉들은 자, 파동에 이거 기준봉이 될 수가 있어요. 이 양봉은. 자, 그러면 조정을 받겠죠. 윗꼬리가 좀 기니까 조정을 받고, 아니면 바로 갈 수도 있었던 건데 조정을 받죠. 조정 받다가 다음, 자, 이 고점을 돌파를 할 겁니다. 예. 자, 이거 자, 그래서 오늘 음봉으로 약간 조정을 받았는데, 자, 오늘 바로 시작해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들어갔는데 밀렸죠, 조금. 그래서 몰빵을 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유리하게 잡는다는 건 뭐냐면, 자, 처음에 시초가에 시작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비중은 5에서 10% 정도 이렇게 들어가 보는 거예요. 들어가 보고 보는 겁니다. 지켜보는 거예요. 주가 조정을 받을 때 조금 채워주고, 자, 그래서 자기 기준 비중을 알아야 돼요. 자, 초보자들은 한 30%, 좀 트레이딩 실력이 있으신 분은 한 50% 정도. 자, 비중을 잡아주고, 그리고 주가 더 조정받을 때 평단을 좀 유리하게 잡아주고, 그리고 나서 다시 반등 쳐질 때 수익을 내는 건데, 자, 이날의 윗꼬리는요, 다음 파동 범위 알려주는 거죠. 예. 윗꼬리에 물리신 분들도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돼요. 그대로 이거 수익 내고 종료하실 수 있는 자리예요. 예. 자, 괜찮다. 예. 자, 여전히 차트 괜찮고요. 그 다음에 엠젠솔루션 한번 보겠습니다. 엠젠솔루션도 지금 보시면은, 자, 오늘 어저께 이제 이 차트를 보고 이제 들어간 건데요. 들어가도 된다. 오늘 조금 시초가에 좀 들어갔다면 뭐 의미 있는 수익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한번 수익, 약수익도 좀 챙길 수 있었겠죠. 자, 이거 지금 조정받고 있는데요. 거래량 많이 줄었죠. 예. 자, 아직도 이 매수세는 다 살아있어요. 다 살아있기 때문에, 자, 이 종목 여전히 유효하다. 차트 아직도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오늘 특징주 좀 볼게요. 자, 오늘 특징주 중에서 멕아이씨에스. 자, 이 멕아이씨에스는요, 제가 오늘 상한가 갔는데요. 제가 우리 단타 특강에서 우리 회원님들한테 제시했던 종목이에요. 이 종목 한번 해보자. 자, 제가 해보자라고 했던 시점이 이 자리입니다. 자, 이때 한번 해보세요. 자, 상한가 이후에 급락 나오고 조정받았을 때 다시 이 양봉을 보면서, 아, 이거 한번 해봐도 되겠다. 자, 그리고 예, 상한가 받고, 예, 상한가 맞죠? 예, 제가 예.
그렇죠. 상한가, 그다음에 이렇게 12% 양봉 또 나왔죠. 주가 조정받은 이후에. 자, 제가 이걸 본 거죠. 예, 보고, 예. 자, 오늘 상한가 딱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파동이 멈추냐? 그거 아니죠. 예. 자, 핵심은 뭐예요? 지금 여기에서 제가 이 자리에서 이 시점에 우리 회원님들한테 말씀드렸던 거 이거 한번 해보세요. 그러고, 예. 자, 그러고 오늘 상한가 이제 마침내 주가의 레벨을 올리는 상한가가 지금 나왔습니다. 자, 내일 갭상승 치겠죠. 이런 도지봉이 만들어질 텐데요. 이런 식으로. 예. 자, 그러면 내일 보면은 이 전고자리 상한가 이후에 주가가 크게 조정을 받았죠. 수급 붙다 말았는데 전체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C파동이란 말이에요. 저는 이거 하락파동, C파동이라고 그러죠. 자, 그러면 이 상한가 뭐냐? 죽은 거냐? 예, 이 상한가 살아있는 거죠. 아직도. 이 상한가는 파동이 붙다가 말았죠. 예, 그대로 이거 매집이에요. 그냥 이렇게 주가 조정받은 거는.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다시 평단 낮추는 작업 들어왔다가 해서 다시 파동이 일어나고 있어요. 자, 다시 상승 여력을 가지고 있는 주가 레벨을 올리는 상한가가 지금 나왔어요. 관심 있게 지켜봐도 되고요. 상따 만약에 하셨다면은 내일 이 4,500원 자리에서 매도치고 일단 정리하고 일단 정리하고 다시 한번 지켜보자. 왜냐하면 여기 매물대 있습니다. 매물대 많기 때문에 여기서 두들겨 맞을 거예요. 조정받는 거 보면서 그때 들어가면 좋겠다. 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 다음에 대상홀딩스 보겠습니다. 자, 대상홀딩스 상한가 나왔죠? 자, 이 대상홀딩스 이 상한가 나오는 건요. 자, 꼭 상한가가 아니더라도 괜찮아요. 20% 이상 장대 양봉 혹은 상한가인데요. 자, 이건 필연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왜 필연적으로 나오냐? 자, 이 윗꼬리가 가르쳐주는 거예요. 이 윗꼬리와 이 상한가가 가르쳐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수급이 붙다가 조정받았죠? 거래량 없죠? 자, 의미 있는 자리를 이탈했다가 그걸 이 갭상승 자체가 그걸 올라온 거거든요. 예. 자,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필연적으로 나오는 거다. 자, 나오면 이 양봉은 또 어떻게, 앞으로 이 파동은 또 어떻게 변할 것이냐. 잠깐만, 제가 이거 도구를 좀 사용하고 있어갖고 조금 버벅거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도 지금 수급이 붙다가 말았잖아요. 자, 이 상한가는요, 이것도 돌파하겠다. 그런 의지로 지금 나온 거예요, 지금. 네. 자, 그러면 내일 또 갭상승 10,000원 언저리까지 한번 쳐줄 수가 있어요. 예, 윗꼬리로. 자, 그러면 매도 치시고요. 일단 갭상승 치면 그냥 무조건 전략 매도 치셔야 돼요. 전략 매도 치고 이렇게 조정받을 때 다시 매수하면 돼. 그러면 다음 파동, 이걸 돌파하는 다음 파동을 기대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뭐 내일이라도 당장 또 뭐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건 예상이잖아요. 예상하지 말자. 자, 보고 판단하자. 일단 이런 강한 상한가는 갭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데 갭하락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잖아. 예. 자, 어찌됐든 간에 상따 하신 분들은 내일 갭상승 나온다면 매도치고 다시 봐야 되고요. 아니면 주가가 조정받았다. 여기 상따 했는데 주가 조정받았다. 최근에 그런 거 많죠. 주가 조정받았다. 그러면 다시 평단 비중을 잘 컨트롤하는 기술적인 트레이딩이 들어가야 돼요. 예. 자, 아무튼 오래간만에 수급이 나왔고 이거 다 돌파했다. 이 상한가는 이걸 돌파하러 갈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괜찮고요. 앞으로도 괜찮습니다. 좀 지켜보셔야 돼요. 자, 국제약품. 자, 국제약품 오늘 양봉 큰 게 하나 나왔어요. 지금 종가 26%짜리 양봉 나왔습니다. 자, 이런 종목도 제가 카페 회원님들하고 트레이딩하면서 말씀드렸던 종목, 이 종목 한번 해볼 만한 종목이다. 해보세요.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 시점에 말씀드렸고요. 자, 이 흐름, 이런 흐름 갭상승 수익 내고 주가 조정받는데 이 조정받을 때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도망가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서 갭상승 치는데 더 갈 것 같아서 홀딩하고 있다가 이렇게 물린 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아직도 이 사람들 물렸잖아. 물타기 하면 여기 나왔겠죠? 근데 물타기도 아무 데서나 하면 안 됩니다. 예, 물타기 자리가 있어요. 자, 이렇게 주가를 조정받는데 차트를 좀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런 흐름을 지금 만났단 말이에요. 자, 이런 흐름을 만났으면은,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해가 돼. 조정받고 이러면 다시 이렇게 여기서 물렸을 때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이 자리에서 물렸을 때, 자, 수익을 내놓고 물리면 괜찮은데, 그냥 이 자리에 그냥 무턱대고 그냥 시초가 들어갔다 그대로 물려갖고 손절치고 나가서, 자, 계좌 손실 보고 다른 데 가서 다른 종목하고, 만약에 그런 분들 계시다면 그 실력 때문에 수익을 못 내요. 예, 이거 차트를 못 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것도 의미가 있는 거예요. 급락이 나오죠. 갭상승 치고 급락 나오죠. 손 묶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무것도 하면 안 됩니다. 아무것도 하면 안 돼요. 이 자리는 매수도 안 되고 매도도 안 돼요. 만약에 첫 포지션으로 들어가려고 한다면 이것도 지금 확인이 끝나야 돼요. 예. 자, 그래서 좀 지켜보자. 한번, 예, 주가 양봉 하나 나왔는데 거래량 약간 미미한 변화가 생겼어요. 예, 조금 더 봐야 돼요. 자, 어디까지 봐야 되냐면 이 자리까지 봐야 돼요. 이 자리까지 반등 치는 걸 봐야 돼요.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예. 자, 금액으로 얘기하면 그냥 5,000원 위인데요. 예. 자, 5,200원 정도 얘기를 말씀드릴게요. 자, 예. 자, 이렇게 필연적으로 이게 지금 나온단 말이야. 나오면은 수급이 좀 변했죠. 예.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5,250원. 자, 여기서 매수 타점 잡고 들어가면 바로 따라잡을 수 있었던 이런 흐름. 자, 그 다음에 여기 물린 사람들은 반드시 여기서 뭐 나와야죠. 예, 나올 수 있죠. 수익 다 내고 나올 수 있어요. 여기 물렸던 사람들 여기서 나올 수 있고, 여기서 물린 사람들 여기서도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종목은 앞으로 어떻게 될 건데, 당연히 이렇게 돌파하죠. 이거 앞에. 알페 돌파하기 위해서 나온 양봉이에요, 지금. 예.
자, 오늘 만약에 여기까지 종가까지 보유하고 있었다면 좀 홀딩을 좀 하고 계셔야 되죠. 예, 하고 계셔야 되고 좀 주가 조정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비중 많이 갖고 있으면 안 되는 자리예요, 실제로는. 자, 어찌됐든 간에 이거 돌파할 거니까 가지고 계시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국제약품. 자, 제가 그리고 우듬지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자, 우듬지팜도 제가 이거 우리 카페 회원님들한테 말씀드렸던 종목인데요. 예, 우듬지팜. 자, 오늘 이런 양봉이, 멋진 양봉이 지금 나왔는데, 이게 지금 종가 기준으로 지금 몇 프로냐? 자, 종가 15%짜리 수급 붙은 양봉이 나왔어요. 자, 전에 모습을 좀 보겠습니다. 아, 전에 모습이 안 보이네, 차트가. 예. 자, 그러면은 그냥 설명드리죠. 자, 이런 양봉이 지금 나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예, 그리고 조정을 받았어요. 수급 붙다 말았죠. 조정받았는데 양봉이 다시 거래량 붙으면서 양봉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이런 주가 올라가면서 윗꼬리가 나오죠. 여기 매물대, 자, 소화하면서 올라가는 이런 종가가 우상향한 흐름 나왔죠. 자, 괜찮다. 자, 매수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예. 자, 그리고 오늘 이런 흐름 만났죠. 아직도 가지고 있어도 되죠, 당연히. 예. 자, 수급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 자, 지금도 괜찮은 종목이다. 다만 항상 주가는 항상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 예, 흔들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주가가 내려올 때 조금 평단 비중 잘 잡아놓고 있다가 다음 치러 갈 때 그때 수익 내고 자, 종료해도 되는 종목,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간단하게 좀 몇 가지 좀 말씀드렸고요. 제가 지금 긴 선도 안 그려드리고 있어요. 긴 선 어떻게 긋는 건지, 그리고 매매 전략, 그 다음에 전술, 어떻게 단타 기술을 사용해서 스윙 트레이딩으로 끌고 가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카페 오셔갖고 회원 가입하시고, 그리고 제가 올려드린 컨텐츠 쭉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마칩니다.